선수들이.
집중해, 집중. 집중하고 화이팅하고.
아웃이야, 아웃이야.
그래, 수비부터 해야 돼.
빠지지 마, 연타 봐야 돼.
저쪽 공격하면 다 수비야.
리시브, 리시브.
야, 각도 찢었는데. 아, 아, 화이팅!
에헤.
뭐야?
오케이.
앞에 잡아야 돼, 잡아.
화이팅해, 화이팅.
9야? 9대 3이야?
수비해야 된다고, 수비.
동현아, 화이팅해.
수비부터야, 수비부터 수비해.
아, 이 와중에 좋아.
안 세. 뒤로 올 필요 없어.
좋다! 아! 아, 좋아!
에헤.
운명이야, 운명.
2코트 경기 배정합니다.
또 안 세.
2코트 마린 재문 마루청. 2코트 마린 재문 마루청. 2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다시 합니다.
민수 긴장하지 말고 해.
나이스!
그래.
좋다!
저수비 거.
조지고. 야! 죽였다!
에헤. 에헤.
둘, 셋!
자, 2코트 변경합니다. 일반 3부 마린 용일 DK홍, 마린 용일
왜 아까 하던 거 안 해?
모두가
DK홍.
야, 몇 대
빠졌어.
일반 3부입니다.
몇이야?
몰라?
2코트로 출전 바랍니다.
5대
9대 5, 9대 5.
5대 9네.
야! 먹었어!
있어. 아, 좋아! 아, 탄력 받았어!
자, 더 집중해. 두 개, 두 개, 더 집중해.
꺾였어, 꺾였어!
밀어, 밀어, 올려. 자, 집중, 집중.
너. 좋아.
왜 이렇게
아니 왜 죽여요 또 갑자기 죽이라고.
자, 그럼 살려!
살려.
예. 그래야지 같이 족구하지.
아, 아깝이다. 아.
잘했어.
야, 동현이 잘했는데. 잘했어, 동현아.
몇이야? 또 두 개로 벌어졌어. 자, 집중해. 집중하는 팀이 이긴다.
저희 가서 감독 기다리셨다.
어디?
아, 우리 동구형.
아, 공군이. 나이스. 그래. 아이씨, 저거 마서 많이 보던 사람이야. 화이팅! 자, 화이팅하고, 화이팅하고!
길어.
머리를 박아야지.
아이고! 에이,
시간만.
잘하네.
나이스!
야! 오졌다리!
코스 좋아, 코스 좋아!
좋아, 좋아.
집중해!
야, 우리 정현이 잘한다. 아, 여유가 있네, 정현이가. 아, 그거 실수 하나도 없네.
야, 동현이 많이 늘었어, DK 와서. <laughs>
서브 좋아요! 앞으로, 앞으로.
멀어, 멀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해.
뒤로 갈 수 없잖아. 앞으로 가야지. 아, 아까비, 아까비.
아!
아까비 잘 찼어!
존나 아까워.
자, 저거 두 개 죽여! 피가 안 통해?
다리 저리네.
그러면 그냥 잘려, 그거 좀 이따가.
좋다, 리시브.
여기다 계산해야지.
나이스!
야!
아! 뭐 사는 거요?
해, 해.
그지? 죽은 거야, 죽은 거.
아니야, 아니야, 살았어.
아니야.
<laughs> 종현이 갑자기 뻥 쳤어, 갑자기.
살았다고. 아니야, 아니야, 살았다니까.
살았네?
에이, 살았다니까.
야, 야.
아이, 저 원 맞아. 바로 끝에서.
맞아, 받았어.
잡았어.
예.
맞아.
왜 떨어질 소리 했지?
오케이.
아이고!
에이.
아, 흔들렸어, 흔들렸어.
집중, 집중!
뭐 쉬겠는데, 쟤 양반.
안 쉬어, 저런 사람은.
아이고!
아, 집중하라니까 참. 아무 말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앉아있어.
아니, 저쪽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마.
너무 더워.
쟤들.
여보세요? 어, 그, 구청, 그 뒤쪽이잖아. 어, 바로 뒤.
그러니까.
용두는 후보야. 응원하고 있어. 누구냐고. <laughs> 응원하고 있어. 그냥 오늘 쉬는 날인데 심심하잖아. 저기 누구냐. 걔 공격수네 걔가 차고 있어.
종현이.
종현이. 예. 뭐 이거 끝나면 가야지. 한 게임밖에 없어.
아, 받을만도 한데.
야, 이씨.
나오지.
찬양 화이팅!
나온대야.
화이팅!
동생이 나온다는데 언제 준비하냐?
점심 때 12시인가?
아, 리시브 좋다.
그래요, 알았어.
기용이.
일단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예, 두 번째 게임, 두 번째 2세트야.
목소리도 다 갈라졌는데 그 나이스 서브.
1세트 치고, 마린하고 해, 마린.
뭐 중계하세요 오다가?
<laughs> 알긴 하네.
<laughs>
하와라.
봐봐, 머리로 받아야 돼.
머리가 안정적이죠.
긴장하는 사람 있다고. 다리가 잘 안 되는 사람.
마린도 화이팅!
에이, 야, 너 나와, 이 씨발.
마린 화이팅!
내가 할게.
아이씨.
어, 라인 밟았어.
라인.
아이, 저 씨, 심판들.
아니, 앞으로 못 볼 리가 없는데.
저 동영상 돌리라 그래, 이거 찍어놨으니까. 야, 다 따. 땅 다 따.
형 파판죠?
땅 다 써. 뭐하냐?
공놀이 하고 있어, 공놀이.
내가 보기에는 땅 다 써.
없어, 없어.
그래, 그래. 머리 써, 머리 써.
야, 이거 받았어.
얘 재원이 뚫기는 쉽지 않아.
얘라, 이씨. 아이고, 나 진짜.
아, 야, 그거 받아야지!
아유, 저런, 씨.
살살해.
아웃! Thank you.
서로 얘기해야 돼. 야, DK 입 열어! 집중하고!
아!
뭐 하는 거요?
거기 왜 들어와 웃음이가?
아유.
아직 두 게임 남았어요.
저 형 나 잡으러 온 거 아니야. 끌고 가려고.
아, 그래요?
희상 형이 나 잡으러 온 거야.
아우 씨. 점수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야, 침착하고 집중해!
아, 다 걸려, 다 걸려.
쟤
안 되는데.
좋아? 그만 좋아해! 하나씩 놓쳐주고 그래야지. 혼자 먹고 살라 그래.
아, 이것도 안 들어갔어. <laughs> 묵직해.
아, 진짜. 수비가 저렇게 안정적이면.
난 얘 뚫기 힘들을 거야.
줘봐. 나는 저기가 재훈이 쟤는 파이팅이 좋아서 잘하는 거 같아.
아, 또 걸렸어.
뭐가?
걸렸어요. 자꾸 걸려요.
걸리게 차는 게 훨씬. 그래 그래, 올라갈 때 올라가.
지금 코트에서 진행 중인 경기가 코트가 비는 대로 1부 윤족사 까치, 2부 마린 고공 윤족사.
자, 4쿼터 1부 인족사
영구야.
예.
까치.
순대국밥 먹으러 가자.
예?
4쿼터 1부 인족사 까치.
아, 점심 먹어야 돼요.
짬밥 먹어야죠.
4쿼터로 변경하여
아이, 10시 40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일어나고 왔잖아요. 11시 한 20분쯤에 한다 그래가지고 왔더니 경기 하고 있더라.
맞아, 맞아. 화이팅 좋아! 내가 받아야 되는데.
한 세트는 가야지.
그래.
그럼.
예의가 없어.
아이씨.
안 났어?
연습이라고 뭐 어떻게 하냐 그러면 몇 시간 맨날
화이팅이 좋다, 화이팅.
그래요, 화이팅 해야 돼. 입도 안 열잖아.
아, 더블 스코어인데.
아우 다리 이 새끼 아씨 매년 비 왔어. 항상 그래.
<clears throat> 자, 마린 대 DK. 아주 불꽃 튀는 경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더블 스코어네요. 2점 남았습니다. 자, 종현씨의 회심의 공격. 아, 막아내는 마린팀. 자, 들어갑니다. 아, 막았어요. 기용! 왔어! 자, 종현씨 어떻게 먹을 것인가? 막았습니다. 자, 공격 들어가요, 마린. 자, 어떻게 잘 것인가? 코너차기! 아, 약했어요.
잘 찼어!
좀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갔습니다. 아쉽습니다.
기절해네.
자, 세트 포인트예요. 세트 포인트. 자, 여기서 지면 끝납니다.
마인드가 좋네. 방심하면 안 돼.
자, 갑시다. <clears throat> 툭! 아, 이 지리는 경기 보셨습니까, 여러분? 아, 엄청나요. 야, 이 코너, 아웃인가? In이죠. 예, in이에요. 비디오 판독 결과 in. 자, in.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Never give up. 자, 00번 선수 안정적인 리시브. 공격! 자, 엄청 잘 받았어요. 자, 야! 들어갔어요. 거저 먹었어요, 이거. 예? 자, 거저 먹었어요, 하나. 자, 계속 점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세트 포인트지만 그래도 아주 그냥 젖먹던 힘까지 다 가고 있습니다. 안 돼! 안 돼! 아, 졌어요. 자, 이번 게임은 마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무겁다, 몸이 많이 무거워.
아쉽습니다. 아, 아쉬워요.
몸이 많이 무거워.
수고했습니다.
이라도 좀 열좀 그지? 우리 50대로 그렇게
기상님이 안 나오시잖아요.
아니야,
난 놀러 갔어. 지방 놀러 갔어. 다른 놀아, 우리는.
그거 하나가 1점이 아니라 2점, 3점을
계속 먹으니까.